야, 너 거기 지키고 있으라고 했는데 왜 올라와 너희들?
사장님, 저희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세건아, 얘기해봐, 뭔데?
빨리 말해. 저희 사퇴, 사직하겠습니다.
저 있잖아요, 사장님. 저희 천벌, 천벌 받을 것 같아요. 우리 엄마가 이런 짓 하면 죄 받는다 했어요.
야, 아니, 야, 너가 왜 천벌을 왜 받니?
울지 마. 뚝 차려.
너희들처럼 착한 애들 왜 받아?
엄마 얘기하지 마.
안 받아.
여기서 엄마 얘기를 왜 해 지금, 어?
야, 세건아, 형이 얘기하고 있잖아. 형을 봐봐, 형.
죄송합니다.
이렇게 힘들 때 우리가 다 같이 힘을 모아가지고 같이 어? 어려움을 넘어서야 되는데. 네, 김 비서님.
야, 니네 일로 와봐.
예.
아, 예, 점심요? 예.
영수증 있니?
아니요, 지금 영수증 정리하고 있었어요. 예?
야, 오므라이스 뭔가.
간이 영수증이네. 왜 이러지?
아니, 예, 괜찮아요.
야, 간이 영수증은 정산이 안 돼.
아, 저는 좋죠. 예.
예, 사직하겠습니다.
네?
아, 나 씨. 스튜핏!
야, 좀 그 내일 하자, 내일 좀.
근데 사장님, 뭐 누구 전화인데 그러십니까?
태산건설에서 점심 먹자고 하잖아. 너 정산 빵꾸 냈어?
사장님, 저 전산회계 일 급입니다.